혹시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계신가요? 수익성도 좋고 크게 신경 쓸 일이 없는 훌륭한 수익처죠. 하지만 지금 받아보시는 그 수익, 정말 최선일까요? 비가 오면 어떡하죠? 해가 짧거나 비추지 않는 지역이라면? 또 겨울에 눈이 오면 어떡하죠? 하물며 새 배설물이 쌓이기라도 한다면? 진짜 최선은 여러 이유들로 발전 시간이 감소해도 방치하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거죠. 최선, 그리고 최고의 수익, 이제 솔라온케어가 도와드릴게요. 솔라온케어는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이십사 시간 발전소 케어는 물론 날씨, 장비 영향으로 발전 시간이 감소해도 모두 보상해드려요. 안전관리자 선임도 안전점검도 추가 비용 없이 꼼꼼하게 발전소 관리는 기본, 수익 손실 대비까지 한 번에 챙겨보세요. 내 발전 수익이 올라가는 태양광 발전소 맞춤 구독 서비스 솔라온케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